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육일입니다. 아, 아침 하늘은 흐려 있고요. 아, 오늘 저 춘천에 아, 아, 딸아이 가족이 아, 오는 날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하고 어 여기가 놀이터고 여기가 여기가 유치원 아니야, 알겠지?
음, 저건 누구 빵빵인데 안 가져갔지?
어, 망가졌어 이거.
저거 망가졌어?
어, 진짜야.
네가 어떻게 알아? 어?
바퀴가 망가져서 그래.
아, 바퀴가 망가진 거야?
어, 이거 봐.
어, 그렇구나. 혼자도 잘 타는데, 예니. 유치원 교실이야?
어, 진짜.
오, 잘 올라가는데.
이거 다 알려줘.
어?
할아버지 어디 어디 쪽에 갈 거야?
어?
여기요?
어?
알겠어요.
네. 여기 놀이기구에 처음 올라와 봤어요.
오늘 교화체험 갈 거예요.
뭐라고? 어딜 간다고?
교화체험이요.
조화체험을 갈 거야?
네, 교화체험.
조화체험이 뭔데?
일로 와봐.
음.
여기가 버스야, 알겠지?
음.
다 버스.
어디로 가시는데요?
교화체험이요.
어, 조화체험 가는 거예요?
그거.
오, 그렇다.
진짜
안전벨트 매시고요.
저 안전벨트 왜 써요?
예, 출발하겠습니다. 시동 걸겠습니다.
그래서 도착했다.
어?
여기는 여, 남자 화장실, 여긴 여자 화장실.
그래? 왜?
왜냐면 여기는 화장실, 여기,
꼭 잡어. 떨어져.
여기, 여기, 여기는 버스고, 여기는 어, 아내 교실.
잘 잡아야 돼. 그너 뒤로 넘어가면 큰일 나.
자, 길어.
응?
앞으로. 여기 화장실이야, 알겠지?
여자 화장실이야, 거기가?
어, 여기는 여자 화장실, 여기는 남자 화장실.
음, 그렇구나.
속 시원하죠?
어, 시원한데?
어, 맞아요.
<laughs>
시원해요.
진짜 시원한데? 어, 그렇구나. 요새 유치원 재밌니? 어, 예니야. 유치원 가면 재밌어?
응. 그래서 다시 집에 갈 시간이었대.
끝났어?
응, 그래. 네.
어, 선생님 오셨다.
얘들아, 그렸으니까 이제 가요.
선생님을 찾아봐라.
알겠죠?
선생님이 오셨어. 야, 예니 선생님이 오셨는데 어딨지?
자, 주미, 주미부터 하자.
선생님 찾아봐, 선생님. 너네 선생님 오셨어.
그래? 내가 선생님이야.
아닌데, 저기 숨었는데, 선생님이. 어디?
내가
찾아봐! 선생님이 어디 숨었어?
누구야?
<laughs> 선생님이 도망간다! 누구야?
친구다.
어?
그럼 너는, 너는 교사 선생님, 난, 난 도시 선생님. 얘들아. 오리온, 오리온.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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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둘.
아이고, 재밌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시소 타면서 노래 불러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잘하는데.
오리온, 힘내, 어.
오리, 우리는 오리옷?
오리온. 응.
오리옷이 뭔데?
오리온.
오리온?
어, 오리온. 그래서 다시 유치원 갈 시간이었대.
유치원 갈 시간이야 지금?
어.
오, 혼자서도 잘 타요. 음? 어, 이거 뺑글뺑글 도네 그네가. 재밌게 타는데. 어? 그네 타는 실력이 많이 늘으셨습니다. 오, 옆으로도 잘 타는데 그네를?
재밌다. 삼색 개 있어요?
문제, 문제를 내보세요.
뭔데요? 하나, 둘, 셋, 넷. 뚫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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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려.
팔 아프지?
뭐예요?
팔 아프지? 살살 해야 돼. 그 팔 아파.
응?
다 오를 만드셨나요?
네.
음, 그렇군요.
예?
사진 찍는 타임 지났습니다. 됐습니다. 잘 찍혔습니다.
네.
어, 귀엽네. 어, 귀엽구나, 그게. 근데 진짜는 아니에요. 어, 들어가도 돼요?
네. 아, 네. 제가 문 열어줄게요.
네, 들어갈게요.
그리고
음? 테레비
재밌는 거, 재밌는 거 없구나. 어, 게임, 게임이다. 비스키로만 해서, 오케이. 게임 시작. 음. 왜냐면 이거 다
치는 거잖아.
그리고
그게 뭔데? 읽어봐.
어, 지워.
스튜디오 리필? 거북이. 사과 맛이야? 오, 맛있게 먹는데 뭐가 보여? 사과가 보여? 안 보여?
사과는 없는데
음,
사과 맛이 나.
사과 맛이나?
만두예요. 참, 밥 다 먹고 먹으세요.
갑자기 백설기야.
하나, 둘, 셋, 넷.
빛을 못 봐서 그래, 이모가. 야!
옆으로 돌아, 옆으로 돌아,
옆으로 누워?
옆으로 돌아.
아우, 당긴다, 야, 당겨.
자, 당겨, 당겨, 당겨.
당겨, 당겨.
몸들이 굳었군요.
하나, 둘, 셋, 넷.
이 춤의 텐션은 와, 형부 생일이라 엄마가 힙을 줬네.
우와. 누구 생일이라고? 예원아?
네?
누구 생일이라고?
양유모
어, 아빠 생일이네. 음?
축하합니다. 장애 애플
어? 장예은? 장예은 갑자기 장예은 누구야? 아, 양여원?
아니 장애인.
장예은 또 누구야? 친구야?
<laughs>
빨간색, 빨간색, 노란색도 한 개 필요해.
응.
연모 생일 축하해. 양념모 생일.
여영이 아빠 제일 좋다고.
응?
양념. 아, 빨리 먹고 싶다.
이거 꽉 찼네, 이거 케이크.
나 샤인머스켓 먹어줄게. 예쁜 날.
경제력이 없을 때 좀 보태줘.
아, 아, 들어가.
그럼 돼. 내가 버니까 그만큼 주는 거야.
들어가.
저희 원룸 원룸 오세요.
들어가.
<laughs> 얼른.
아.
뭐야, 이불 댈라 그래? <laughs>
먹어, 먹어.